최근에 몇 번 같이 많이 찍었잖아요.
맞아요.
허니디님 말하는 내용들이 다 너무 진지해가지고 다 자를 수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아예
그런 악플들이 많더라고요. 노잼이다, 핵노잼이다, 진지한 대화 이제 그만, 이런 게 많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댓글이 안 달리는데 <laughs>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렇다고 쳐 그냥.
어쨌든 어차피 진지한 얘기를 할 거면은 아예 우리가 재밌는 얘기를 안 하겠다는 선포를 하고 나서 진지한 얘기를 하겠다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맛이 없는 게 맛이다.
그쵸?
그것도 좀 색다른 또 패러다임이 될 수 있겠네.
알겠습니다. 뭐 요즘 최근 근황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저는 뭐 알다시피 또 현업에 종사하고 있다 보니까 방학을 했습니다.
박수 외치는 거예요?
그냥 제 스스로 자축하는 거예요.
아, 무슨 방학이죠?
이제 겨울방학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선생님이자 스탠드 코미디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방학을 하고 한 지금 한 2주 정도 됐습니다.
아, 교사시라? 네. 음.
예, 그래서 2주 정도 됐는데 정말 집에서 요즘 넷플릭스로 스탠드 코미디 스페셜 이상준 쇼, 최근에는 이제 데이브샤펠 거 신작 봤고요.
아, 뭐 보나요? 어, 와우.
그 다음에 이제 킬토니쇼 이번에 이제 나온 거 다 보면서 요즘 트렌드가 뭘까?
아우. 아,
요즘 뭐 어떤 농담이 좀 각광받나? 네, 그런 것들 좀 공부를 했죠. 네.
그러면은 뭐 어차피 이게 스탠드업코미디 팟캐스트니까 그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가장 화두잖아요.
네.
일단 그 데이브샤펠 최근 스페셜 어떻게 보셨나요?
그냥 데이브 샤펠은 이제 그 자체가 그냥 코미디가 돼버리는 사람 같아요.
오,
웃기려는 생각을 안 하던데요. 그래서 웃기지 않았습니다.
근데 끝까지 봤어요?
근데 이제 한국에 있는 스탠드 코미디언들의 대부분의 워너비가 이제 데이브샤펠, 뭐 빌버, 뭐 CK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그분들은 예전에 사실 old fashioned 그런 분들이고
사실 우리나라 치면 최양락 같은 분이지.
최양락, 이봉원, 뭐 심형래 뭐 그런 느낌이죠.
그쵸? 그런 사람들이 현업에서 하고 있진 않으니까.
예. 근데 데이브 샤펠은 이제 담배만 이렇게 뻑뻑 피면서
개멋있는 척하고 그러니까 13만 원 받으면서 이상한 동기부여 강연하고 있고 사상가 얘기하고 있고.
맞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넷플릭스가 딱 된다는 거.
야.
사실 그 넷플릭스 자체보다도 야, 이렇게 했는데도 넷플릭스 스페셜을 찍어주네?
네.
얼마나 많은 레거시를 쌓았으면 이랬을까? 약간 그분의 업적에 대해서.
근데 이번엔 view가 별로 안 나오지 않았나? 옛날에는 그 뭐 클로저나 이런 걸 딱 view 바로바로 코미디 웹진 같은 게 떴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view 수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view가 잘 안 나왔나 보던데요.
저는 그래서 요즘 이제 데이브 샤펠의 정점이 이제 킬토니 쇼죠.
네.
가장 잘 나가고,
데이브 샤펠의 정점이 킬톤이라고요?
대척점.
아, 그런가요?
완전 구시대와 현시대를 대표하는 저는 약간 좀, 예, 그런 씬 메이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킬토니 쇼 보면서 거기는 이제 여러 가지 코미디언들 많이 등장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이제 플러피도 나오고, 예, 그래서 뭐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아. 근데 플러피는 나와가지고 이미지 관리만 하던데.
아, 맞아. 그건 확실히 느꼈어. <laughs> 그 참가자들하고 거리를 두고 마지막에 끝나면 인사만 이렇게 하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여기에 섞이면 안 되겠다. 어. 어. 너 잘 될 거야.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자기같이 완전 전체 이용과 코미디언은 이런 막장이랑 엮이면 안 되는데 그냥 넷플릭스에서 부르니까 한 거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약간 킬토니 쇼 보면서 이제 패널들도 사실 얘기를 하는 게 재밌잖아요.
아, 근데 그
근데 롭 슈나이더가 난 재밌더라고. 이 사람 무대도 재밌고 독일 사람인데 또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이렇게 또 예, 이 농담을 얘기를 하면 스포일러가 되기 때문에.
무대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 패널 중에 세 번째가 약간 할머니잖아요. 미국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 같은데 솔직히 전 누군지 잘 모르지만 그 나와가지고 던지는 세트가 굉장히 레벨이 낮았단 말이에요.
어, 그쵸, 그쵸. 음.
1번을 나왔고 심지어.
맞아요. 막 약간 남자에 대해서 뭐 남자가 내 인생을 망쳤다. 약간 요런 식의 이제 material이었는데, 예.
근데 저는 그 생각도 해요. 뭐 그 사람이 뭐 원래 웃긴 사람이고 아니면 퇴물이건 잘 모르지만 근데 그 느낌은 있어요.
음,
뭐냐면은 이렇게 한 60대, 70대 같이 완전 늙은 코미디언 있잖아요.
맞아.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킬톤이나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자기 쇼가 아닌데 농담을 던져야 되는 그런 프로 있잖아요.
음,
거기선 진짜 막 던지는 느낌이 있어. 그냥 이 씨발 이거 내가 한 40년 전에 버렸던 농담을 던지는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거기서 그 이제 패널이 그 렌조라는 분일 거예요, 아마. 근데 그분이 이제 어떤 그 교도소 이제 뭔가 이렇게 교화 시설에서 일하는 사람이 뭔가 좀 딕 농담을 했단 말이야.
네.
그랬더니 이제 패널인데 아니 그 종교가 있고 교화시설에서 일하는 분이 그런 농담해도 되냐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우 하니까 막 이제 그 렌조가 fuck you, fuck you 이러면서 내 말이 맞다고 이랬잖아요.
저 중간까지 보고 껐어요, 사실.
아, 그랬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 난 끝까지 다 봤어.
킬톤이 그 세 번 나왔는데 중간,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오면 그냥 볼만했는데 첫 번째와 세 번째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어. 음. 저도 개인적으로 2025보다 2024 버전이 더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쨌든 거기서는 이제 <clears throat> 현재 있는 어떤 미국 가장 이제 넓은 시장이죠. 거기서 이제 스탠드 코미디언들의 등용문으로 이제 쓰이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그것도 보고 데이브샤펠이라는 완전 클래식도 보고 예. 톰 세구라도 보고 예.
그리고 탐세구라도 저 봤는데 사실 아시겠지만 제가 탐세구라 되게 좋아하잖아요.
엄청 팬이죠.
근데 요즘에 저는 솔직히 이제 그런 기성 유명 코미디언들 스페셜 보기 전에 주위 사람들 반응을 한번 봐요.
음.
왜냐면은 전 알거든요. 이거 클릭 안 해봐도 90% 재미없다는 거 알아요.
음.
그래서 반응을 봤는데 사실 같이 하는 광빈이 형도 엄청 팬이잖아요, 탐세구라. 근데 그 형이 두 개 빼고 재미없다고 했어요. 농담, material. 그래가지고 제가 봤는데 한 그 20분까지 두 개가 나와요.
음.
아, 근데 이게 제일 재밌는 거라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혼자 평점 매기는 김민섭 위키가 있거든요.
김민섭 위키, 섭 위키가 있죠. 섭 위키.
거기서 이제 5점 만점에 2.5점 주고 그냥 더 이상 안 봤어요.
와, 톰 세구라를.
아, 근데 전 예전 작품은 다 재밌는데 이거는 진짜 얘도 이제 그 길었던 전성기의 끝이 왔구나 그 생각했어요.
예. 음. 근데 코미디언의 전성기가 있나?
제가 보면은 둘 중 하나예요.
스탠드업 코미디.
스탠드업 코미디, 그러니까 무대에서의 전성기 끝나는 게 보통 살 빠지면 전성기가 다 똑같아. 탐 세구라, 네이트 바가치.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이게 비주얼 관리라는 게 그러니까 해서 득이 되는 사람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쵸.
뭐 스탠드업 코미디 씬에서 허니디님이나 기훈이 같은 애들.
<laughs> 뭔 소리야.
근데 이제 사실 저 같은 류의 캐릭터는 그 비주얼 관리를 올라갈 수 있는 레벨의 한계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엄청 부단히 관리하시는 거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각질 제거도 하시고 울세라도 맞으신다고 들었어요. 저희 스탠드업 코미디 씬에 소문이 파다한데요.
지금 사마귀 제거했고
아, 예, 그쵸. 쥐젖 제거했고요.
쥐젖 제거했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Jesus Christ죠.
그러니까 이런 욕심, 제가 시간이 좀 말했잖아요.
뭐라도 하라며요.
이런 욕심 내지 말라고 이제. 그래서 이제 뭐 마지막으로 이상준 쇼는 어땠습니까?
이상준 쇼는 사실 어떤 세트가 농담이 이제 공개되는 버전이 있고 그냥 크라우드 워크로 이제 진행하는 버전이 있는데, 그쵸.
아, 근데 사실 유튜브에는 공개 하나도 안 됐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공연을 분리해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는 이제 거의 다 크라우드 워크고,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한국식 크라우드 워크를 잘 이해하고 적용하고 실천하고 계신 분 같아요.
네.
그리고 가장 티켓 파워 높고.
맞아요.
예.
4,000석, 하루에 4,000석.
그러니까요.
하루에 4,000석이면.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런 논란이 있잖아요.
네.
이상준 쇼가 뭐 스탠드업 코미디냐 해서 뭐 미국식 농담이나 뭐 종이호랑이 팀에서도 한번 뭐 멘션을 했더라고요.
네. 여기서도 했죠. 사실 저희가 먼저 했는데, 그러니까 제 생각에 가장 드물게 가장 호의적인 의견이야.
그리고 웃긴 게 우리가 가장 먼저 사실은 트렌디하게 먼저 이제 했는데 이 채널 자체의 화제성이 적다 보니까 <laughs>
아, 그것도 그렇고 사실 이 소비층이 거의 다 스탠드업 코미디가 짱이야 약간 이런 사람들이 보는데 그런 사람들의 의견과 좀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럼 이 자리를 통해서 조금 명확하게 조금 어떻게 이상준 쇼는 스탠드업 코미디 쇼입니까? 에 대해서 이제 김민섭 씨의 정의는 어떻습니까?
저요?
예.
저는 스탠드업 코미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제. 근데 나는 그 왜 아니 나 근데 그 생각은 해요.
이렇게 빠져나가네.
뭐냐면은 솔직히 대부분 스탠드업 코미디가 뭔지 모른다 생각해요.
이야, 높다 높다.
그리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냥 material적인 측면에서 이 사람의 material 스탠드업 코미디가 어느 스타일이면 좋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내 기준이지 그게 스탠드업 코미디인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멋있는데?
저 원래 멋있는 사람입니다.
아, 진짜 멋있다. 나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느냐 이거잖아.
근데 네, 그쵸.
멋있다. 나도 그렇게 얘기해야겠다.
아, 이거 물론 근데 이거는 이 카메라 켜졌을 때 얘기고 카메라 끄면 좀 얘기가 다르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정의는 나라는 사람의, 그러니까 나라는 게 중요해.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에서 나의 관점으로 웃기게 말하는 거.
정답.
저는 그게 스탠드업 코미디라 생각해요.
정답.
최근에 본 스탠드업 코미디를 얘기하는 건가? 일단 1월 달에 본 거.
아.
전 지안마르코 소레시의 그 웃음 도둑이라는 스페셜을 지금 한 7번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쵸.
자동 번역으로 보고 계시죠?
문제는 30분까지 봐요. 그 다음에 아, 이 새끼 존나 재밌다. 존나 잘한다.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럼 얘는 왜 잘할까? 하고 처음부터 봐요.
근데 이걸 한 7번 한 거예요.
야, 7.8개네.
네, 근데 그래서 사실 제가 작년에 뭐가 제일 재밌었는지 뽑을 때 5위로 뽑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사실 가장 많이 보고 있고 그냥 슈퍼스타가 될 것 같아요. 그 주위에서 하면 추천했었는데 이제 강민규님이나 장현우님 같이 이제 진짜로 스탠드업 코미디 많이 그 사람들이 엄청 이 사람 진짜 1등 될 것 같아 나중에.
음, 완전 헤비 리스너들이죠. 음,
근데 이게 약간 사기인 게 잘생겼고 뮤지컬 출신이다 보니까 무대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무대 동선도 특이하고 그리고 뭔가 꼰대 마인드도 없고
연기 너무 잘하고. 음, 음.
대본도 잘 쓰고 불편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그냥 뜰 수밖에 없는. 그래서 약간 잘생기고 대본 잘 쓰는 케빈 하트 같다.
근데 맨라이프로 비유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근데 맨라이프는 솔직히 농담이 그렇게 재밌진 않다 생각해요. material이.
으, 나락감지.
이건 꼰대가 아니고, 아니 난 사실 크라우드워크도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크라우드워크를 잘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그냥 그 정도 하는 사람은 너무 많다 내 생각엔. 근데 이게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 그 정도 하니까 그렇게 대단한 거고.
음,
그래서 비슷한 의미로 마르셀로 에르난데즈인가 요즘 라틴 맨라이프라고 뜨는 새끼 있어요.
음. 그렇죠. 잘생겼죠. 말 잘하고.
최근에 이제 번역도 됐고. 근데 전 사실 그 한 1년, 2년 전에 엄청 봤거든요. 한 10분, 20분, 10분 그냥 틱톡으로 다 봤어요.
음,
근데 진짜로 전형적인 그 아마 부모님이 뭐 중남미 쿠바였나? 푸에르토리코인가 거기랑 뭐 어떻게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음.
그 스테레오타입을 이용한 그 농담만 진짜 쭉 하거든요.
네, 그쵸.
진짜 지겨울 정도로 해요. 근데 그냥 빵빵 터지고 이제 슈퍼스타가 됐죠.
음,
근데 나는 그걸 보면서 요즘 그 생각 최근에 바뀌었어. 무슨 마인드냐면은, 그러니까 내가 좀 대본 쓰면서 진짜 고민한 게 뭐냐면은 이 농담은 나만 할 수 있는 건가를 진짜 많이 고민하거든요.
어,
근데 이걸 왜 지금 그 마르셀로 그 사람 보면 생각하냐면은 마르셀로가 하는 그 농담들, 개뻔한 스테레오타입 농담들은 그 사람밖에 못해요.
음, 음. 맞아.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좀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은 그 사람은 잘생기고 유쾌하고 호감 있고 라틴의 아이콘이 됐어요. 그러면은 그런 사람만이 그 개뻔한 스테레오타입 조크로 뜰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같이 평범한 사람이나 좀 불쾌한 사람이 그런 뻔한 스테레오타입 조크하죠. 조회수 3,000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역으로 그런 사람만 그런 조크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캐릭터로 유명해지고 나서 그런 농담을 써야 되나? 아니면 그런 농담으로 유명해질 수는 없나?
그러니까 이게 뻔한 조크를 하려면은 잘생기고 호감이고 <laughs> 뭔가 대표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오히려 역으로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그리고 또 제가 봤던 스페셜 그 마크노만드 Out to Lunch, 저는 마크노만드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음,
왜냐면 너무 기계적이야 사람이. 그러니까 뭔가 되게 재밌는 코미디언을 연기하는 느낌이 있어요.
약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굉장히 깔끔한 한정식 같은 농담을 쓰는, 한상 차림을 정말 맛있게 차려서 딱 정갈하게 아 뒷맛 깔끔하네 그런 농담을 쓰는 미국에 있는 코미디언입니다.
그쵸? 근데 그거를 사실 저는 그 사람 말고 어떤 사람에도 다 별 차이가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잘 쓰고 리듬감 좋고 딜리버리 완벽하고.
음.
근데 그냥 그걸 보면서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음. 근데 너무 잘해서 매력이 없다 이건가? 너무 잘해서 기계적이다?
아 이게 근데 결국 인간적인 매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 농담을 보면서 인간적인 매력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는 그 사람은 정확히 말하면 재밌는 걸 찾아서 표현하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아까 말한 자기 관점으로 자기 관점이 좀 들어가 있긴 하겠죠. 근데 자기 정체성과 자기 관점을 별로 이용하지 않아요. 근데 인간적인 매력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좀 어쨌든 코미디 기술적으로 되게 볼 게 많으니까 보면 네 보고 그쵸?
기술자죠. 정말 진짜 뭐 코미디 엔지니어링? 약간 그런 느낌이죠. 정말 정교하게 돌아가는 톱니바퀴처럼 뭐 전제 셋업 뭐 punchline까지 이렇게.
네.
근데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마크 노먼.
그리고 아 저도 좋아하는데 엄청 좋아하지 않는 거죠.
깔끔해서.
아, 그냥 잘한다. 그러니까 뭔가 잘하는 코미디 보고 싶을 때 보는 느낌인데
그래서 혹시 스탠드 코미디에 도전하고 싶으시거나 농담을 쓰고 계시다가 많이 막히신다면 마크 노먼드의 스페셜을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번역이 엄청 좋아졌어요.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게 본인 채널에 있고 그리고 80 고릴라도 있고 800 고릴라도 있고 아마 넷플릭스에서 올라왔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영어로만 올라왔나?
음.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봤던 게 레이 노마노라고.
어, 그건 누구죠? 저 모르겠는데.
저도 사실 저는 미국 코미디 많이 안 봐서 잘 모르는 건데 스탠드 코미디 한 30년 전, 20년 전에 떠가지고 거의 사인필드 시대 때 약간 같이 시트콤 스타로 뜬 사람 있나 봐요.
음. 아, 그랬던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제 그 사람 스페셜 보는데 정말 평범한 가족 얘기하는데 되게 깔끔하게 다 재밌어요. 그러니까
수위는요?
당연히 가족지향적인 건 전체 거의 전체인데 사실 그러니까 뭔가 섹스나 이런 얘기가 들어가는데 불편한 섹스 얘기 아니야.
전체 관람가? 어,
그리고 사실 그 정도 슈퍼스타가 되면은 대부분 뭔가 위에서 아래를 깔아보잖아요.
음,
위에서 이제 우매한 대중들을 깔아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 사람은 그냥 끝까지 자기 비하로 가더라고.
그쵸. 그게 안전하니까.
근데 사실 그 정도 되는 코미디언들 자기 비하가는 건 좀 거의 못 봤거든요. 다 이제 너무 뛰어난 삶을 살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감도 안 가고 그런 부분 그냥 보면서 그 요즘에 레이노마노 보면 좀 느끼는 게 그러니까 저가 요즘에 고민한 게 그거거든요.
음,
진짜 예전에 제가 재규한테 한번 피드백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뭐냐면은 민섭이 형이 그러니까 김민섭을 좋아하고 김민섭의 스탠드업 코미디 스타일에 빠진 사람을 충분히 웃길 수 있는 시간, 그러니까 농담이 엄청 많다. 근데 그 빠지기 전에 스탠드업 코미디 잘 모르고 김민섭이 누군지 잘 모르겠는 사람한테 먹힐 수 있는 농담이 되게 적다고, 아예 없는 것 같다고.
유임 농담이라고 하죠.
그쵸. 그런 게 없는 것 같다고 해서 그런 거 그냥 듣고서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냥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즘 느끼는 게 결국 대부분 사람들은 저를 모르고 저에 대한 애정도 없고 그리고 스탠드업 코미디 모르잖아요.
음,
그럼 개뻔한 쉬운 농담을 처음에 깔아줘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농담을 한 시간 내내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사실 한국에서는.
그렇지.
특히 제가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그런 농담을 쓰려고 사실 그런 류의 코미디를 많이 찾아보는 거거든요. 그것도 레이노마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
음.
근데 그래서 좀 그런 농담을 막 써요. 막 쓰고 나서 드는 생각이 내가 이걸 하면 슈퍼스타가 될 수가 있나? 이런 농담을 하면. 이런 개뻔 이런 아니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이 나이까지 코미디 하면은 슈퍼스타가 되고 싶거든요. 이 정도까지 했으면.
예.
근데 이제 내가 봐왔던 슈퍼스타 코미디언들 이런 농담 안 해요.
예.
개뻔한 것들. 그러니까 뻔한 거를 나쁘게 얘기하지만 어떻게 모두가 공감할 수 있고 되게 쉽게 쉽게 웃길 수 있고 이게 나쁜 건 아닌데 그게 이제 그냥 그 코미디 클럽이나 공연장 레벨에서는 이게 아 재밌다, 즐거운 시간 보냈다.
음.
근데 영상으로 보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강한 팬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농담은 그냥 머릿속에 잠깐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는 농담이라는 거지.
음.
팬도 안 되고.
그 자리에서는 우는데 공연장 나오고 났을 땐 뭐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이런 느낌.
그쵸.
음.
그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LPM을 좀 RPM 멀리하라는 얘기도 있는 거죠.
음.
누구나 공감해서 누구나 쉽게 웃을 수 있지만 이건 결국 그냥 뭔가 일정 단계까지밖에 도달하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이제 이런 농담을 쓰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아 이런 농담 쓰면은 결국 아무 의미가 없는데 그 이 두 개가 막 충돌하면서 그렇죠.
약간 내면의 자아들이 싸우는 거네.
그것도 그게 싸우고 있고 이제 뭐 제가 본 얘기는 끝이고 그냥 이걸로 계속 이어가서 얘기를 하면은 그런 농담을 쓴 다음에 요즘에는 챗GPT한테 물어봐요.
요즘 김민섭 씨가 챗GPT로 엄청 자기 농담 검증받고 있습니다.
네. 아 왜냐면은 챗GPT가 사실 그냥 스탠드업 코미디 나보다 더 잘 아는 것 같아요. 인정했어 난 이미.
나한테 얘기했던 건 이런 표현이 아니었는데.
아 인정했다고 얘기했잖아요. 나보다 더 잘 안다고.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그냥 미국에 있는 그런 유명 코미디언들이 아니면 밑바닥 코미디언들이 쌓아놓은 경험들 책이나 뭔가 강연이나 강의를 쓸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거를 이제 챗GPT가 다 입력 받아가지고 그 내용을 저한테 전달해주기만 해도 훨씬 저보다 뛰어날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뭐 셀러나 스토어나 뭐 라르고 그러니까 유명한 그런 코미디 클럽들이 그 쌓아놓은 그런 경험들이 분명히 문서화돼 있고 그게 어느 정도 다 알 텐데
음. 그리고 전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스탠드업 코미디언들이 다 챗GPT로 그런 식으로 하니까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물어볼 때니까 정보도 이제
학습을 하니까 뭐 그게 뭐 진짜 얼토당토 않는 접근은 아니라고 생각 듭니다.
그래서 저는 뭐 창작에 이용하는 건 아니고 내가 농담을 쓴 다음에 이 농담이 그러니까 왜 구린지 설명을 해달라.
네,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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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문제냐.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 그러니까 편집자 검수를 받는 역할을 많이 쓰고 그리고 그러니까 요즘엔 농담을 두 가지로 검증해요.
음, 음,
그게 챗GPT한테 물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아까 말한 내가 말한 뭐 지안마르코 소레시 이런 애들 내가 존나 잘한다 생각하는 애들 그러니까 내 농담을 본 다음에 이걸 한번 봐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이미 무대에서 자신감이 박살난 채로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음.
<laughs> 아, 네.
쉽지 않네. 고난의 행군이네.
근데 그건 있어요.
보릿고개다.
내가 이제 느끼는 게 결국 나는 이제 정했어요. 아, 난 슈퍼스타가 되고 싶다. 그러면은 그 기준을 통과할 수 있어야 슈퍼스타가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는 제일 뛰어난 코미디언들의 뛰어난 농담과 그리고 기계가 보는 기계적인 완성도를 다 잡아야지만 어 그래야 이제
그렇지. two track으로 가야 결국에는 그쵸. 네.
그래서 요즘 그렇게 이제 자신감이 뚝 떨어지는 상태에서 다른 코미디언들 무대 보면 자신감이 약간
근데 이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한데 내가 최근에 이제 유튜브를 봤어.
거짓말을 못해요 저는. 네. 네. 네.
근데 이제 성시경 그 가수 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후배 화사한테 조언을 해주는 거야.
어.
그래서 뭐 화사가 얘기해. 뭐 어떻게 선배님은 이렇게 오랫동안 롱런 하셨나요?
아.
이랬더니 성시경이 뭐라고 하냐면 너가 멋있다고 생각한 걸 하지 마 이렇게 했어요.
네. 아, 왜죠?
그러니까 이제 화사가 물어봤지. 왜냐면 화사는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소비된 이미지로 여성 솔로 아티스트인데 조금 약간 화제거리를 늘 몰고 다니는 약간 이슈 메이커 역할도 하고.
음. 그쵸. 약간 카디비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음악보다는 다른 게 좀 더 강해진 느낌?
그치. 근데 슈퍼스타의 조건이 뭡니까? 까와 빠가 동시에 존재하는 거죠.
그쵸.
예, 카니에 웨스트나 뭐 르브론 제임스 이런 이제 슈퍼스타들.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까와 빠가 동시에 끌고 다녀야 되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화사라는 아티스트는 대한민국에서 까와 빠가 동시에 존재해.
네. 슈퍼스타, 네.
여자들한테는 엄청 지지받지만 남자들한테는 제가 왜? 약간 이런 식의 뭔가 좀 평이 엇갈리는?
약간 이영진님 같은 느낌이죠.
이영지는 그래도 완전 오버 장르죠. 완전히 다 좋아하지 않나요? 오버롤로?
근데 남자들도 솔직히 이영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요? 뭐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
네.
왜 그래야 되냐 선배님 이랬더니 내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걸 하다 보면 너무 이제 좁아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대중들이 좋아하는 거가 뭘까를 항상 고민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상업 아티스트, 대중 아티스트로서의 어떤 나아갈 길이다. 그러면 이제 화사가 물어본 게 그럼 내가 좋아하는 거 언제 하냐?
아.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로 먼저 어느 정도 쌓아놓고 거기에 휘핑크림처럼 내가 좋아하는 걸 얹어야 된다.
음.
그거를 잘 성공시킨 사람이 뭐 예를 들면 G드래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민섭 얘기 들으니까 민서님의 이제 야망은 슈퍼스타잖아.
네.
그러니까 까와 빠가 동시에 존재해야 돼.
아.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빠부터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거 하면서 이제 까를 또 만들고.
근데 한국, 근데 한국 코미디는 좀 다른.
빠까 빠까 빠까츄
이런 거 그러니까 무리 안 하셔도 돼요.
빠까.
오늘 그런 거 안 하기로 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예.
근데 그건 한국 코미디에서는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모든 장르에서 슈퍼스타라는 거는 빠랑까가 공존해야 되는 건데 한국 코미디는 무조건 빠 위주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사실은 우리가 봤을 때 지금 가장 현 시점 top tier 유재석이라는 그 MC를 봐도 압도적으로 빠가 많지 않습니까?
유재, 응, 그렇죠. 그러니까 뭐 김원훈, 이수지 이런 사람들도 다 빠가 훨씬 많고, 그러니까 일본에서 한 거의 몇십 년 동안 1위 했던 그 산마라는 사람은 빠랑까가 거의 그러니까 그 순위를 매기면은 빠 1등, 까 2등 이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뭐 걔
슈퍼스타네.
그쵸. 그러니까 슈퍼스타인 건데.
음,
근데 이제 사실 한국에서는 거의 코미디가 코미디언 그걸 뽑는 기준이 코미디 능력이라기보다는 사실 호감도 인성적인 부분이 꽤 크기 때문에 그래서 까적인 부분이 있을 때는 그 순위에 못 올라왔는데 사실 진짜 코미디 능력으로 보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사랑하는 갤럽 코미디언 순위 2026 하면 1위 곽범 뭐 이런 게 나와야 돼요 사실.
그쵸? 그렇죠.
근데 사실 곽범님 10위 안에 못 들잖아요. 내가 보기엔 곽범이 제일 잘해 한국에서 지금.
현 시점에서는 폼이 너무 좋죠.
근데 곽범, 김구라 이런 사람이 제일 잘하거든요. 아니 뭐 MC 능력 보면 전현무 이런 사람들. 근데 셋 다 못 올라가지 않나요? 곽범, 김구라 이런 사람들? 전현무님 올라갈 수 있는데.
근데 전현무라는 MC는 좀 특이하긴 하다. 빠와까가 동시에 존재하네.
그치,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더 능력이 뛰어난 건데. 근데 그러니까 나는 그 특히 코미디라는 장르는 결국 웃음이라는 게 작동되는 구조가 누군가를 까야지만 웃음이 나오거든요.
뭐 김구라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나를 까건 남을 까건 아니면 뭔가 빌런을 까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까면 그 까이는 사람과 까이는 사람의 팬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싫어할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
그쵸.
그래서 저는 유능한 코미디언이면 사실 까가 생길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그것까지 용납하지 못하는 거지 사람들이.
일단 뭐 이거는 시대적인 진단이네. 그 대한민국은 그렇다.
아, 그치. 국민성도 있고 어느 정도.
국민성과 우리나라 뭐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라든지.
근데 그 대중들은 그 김구라님이 뭐 삿대질이나 뭐 말을 끊거나 이런 게 그게 패스나 치콤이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건가?
네. 음. 아,
저는 근데 그래서 요거에 대해 좀 이해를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최근에 피식대학 김민수님이 그 피식쇼라는 데서 영어로 이제 막 캐릭터 잡아서 하는 쇼에서 아기맹수라는 요즘 흑백요리에서 좀 뜨는 여성분한테 데이트하자고 한 게 이슈가 돼서 <laughs> 사과를 하고 삭제를 했잖아요.
음, 그쵸. 음. 그쵸. 9살 차이의 여성 출연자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조금 플러팅적인 농담을 했는데 그게 논란이 됐죠.
어, 아. 사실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걸 불편한 사람이 많더라고. 근데 이게 코미디 문법적으로 보면 너무나 흔한 문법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냥 그 생각을 했어. 아, 사람들이 이게 코미디라는 걸 모르는구나.
음,
그래서 이제부터 그럼 피식쇼나 어떤 뭐 꽁트를 할 때 자막으로 밑에 자막으로 이것은 코미디입니다.
음,
이 사람이 어떤 캐릭터를 연기하고 있으면서 연기하고 있고 이 여자한테 추파를 날리는 것은 웃음을 이끌어내기 위한 장치입니다.
음,
그리고 상대방도 흑백 요리사라는 TV쇼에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거를 받을 정도를 각오를 하고 나온 겁니다.
음.
라고 설명을 해주면은 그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설명이 많아질수록 그건 개그는 또 아니죠.
아니지만 그렇게 안 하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뭐 지금 전국민 로스팅하는 건데?
프로레슬링도 보면은
이 우매한 대중들아, 어?
나는 친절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프로 불편러들아 이러면서 지금
그러니까 모르는 거 알려주는 건 그렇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친절하면 코미디인가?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뭐 프로레슬링이라고 해도 어떤 사람한테 이렇게 체어샷을 날리잖아요.
어, 음,
근데 실제로 그러면 저 사람 지탄 받겠지.
그치,
그러니까 똑같은 개념인 거야. 이 사람들은 이게 지금 쇼라는 걸 모르고 있다 생각해요, 저는. 프로레슬링에서 그래서 이 체어샷은 다 훈련된 거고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그쵸. 음.
그럼 이것도 붙여야겠다. 피시쇼 밑에다가 영포티 분들은 <laughs> 20대 여성분들한테 추파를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난 말을 아낄래. <laughs> 이거는 김민섭 씨의 생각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김민섭 일어나자마자, 네, 일어나자마자, 왜냐면 지금 공연해야 되니까.
<laughs> 이렇게 마무리한다고? 아, 알겠습니다.
김민섭 일어나자마자 출연하셨는데 출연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뭘 한 게 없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놀랐고요.
와우.